시작했네요. 제가 말하는 것들은 근데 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어,
뭐 교과서도 아니고 각자만의 생각이 있잖아요.
응,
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답이 없잖아요, 축구는. 자기 하는 게 정답. 자, 그리고 지금 골킥이죠.
응,
골킥일 때는 다 one side 공 다 모여야 돼요. 오른쪽 분 모이고 모이고 모이고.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막 이분, 이 공 이분한테 갔죠. 이분이랑 이분의 헤딩 경합에 뒤로 흘렀죠. 이 커버 누가 할 거예요? 맞죠?
응,
항상 골킥을 하게 되면 다 중앙 쪽으로 모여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이분과 이분과 공을 헤딩을 경합하잖아요.
응.
그럼 나머지 어떻게 돼요? 나머지는 전부 다 커버 쳐줘야죠.
뒤에
쳐져서 흐르는 볼 준비해야죠. 근데 지금은 만약에 헤딩 경합하잖아요. 흐를 수 있는, 준비할 수 있는 수비수가 지금 몇 있겠어요?
없네.
지금 이 한 분? 그래도 한 분? 한 분? 보통은 오른쪽 백분과 왼쪽 백분도 중앙으로 모여가지고 헤딩 경합, 리바운드 싸움을 해줘야 돼요. 항상 수비할 때는 공을 사이드로 보내게끔 해야 돼요.
음.
골은 다 중앙에서 다 나거든요. 사이드에서 골 거의 안 나요. 그 월드컵 연구 그거 골 제일 많이 나는 위치도 PK라고.
Prime target area.
예, 예.
알지?
아시네요. 예, 거기서 골이 제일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사이드로 가는 거는 그렇다고 사이드를 너무 프리하게 놔두면 또 안 되겠죠. 아까 제가 말했죠. 자, 공 이쪽으로 왔죠.
응, 응,
이분 있죠. 이 커버를 누가 볼 거냐고요. 맞죠?
응.
지금 이 팀은 제가 볼 때는 스위퍼 시스템이라서 그런데 만약에 이 팀이 포백이었다. 이쪽 왼쪽 백이 오른쪽 백이죠. 센터백이죠. 커버 이쪽에 있어야 돼요. 미리 있었어야 돼요. 지금 제가 이 빨간 팀 분들은 스위퍼 시스템이라서 좀 그게 좀 힘든 것 같은데.
스위퍼 시스템은 좀 옛날 시스템 아니야?
스위퍼 시스템은 그렇죠. 스위퍼 시스템은 보통 지금 이런 형태로 한 명이 쳐져 있고 이 한 명이 엄청 빠르거나 좀 이제 눈치도 있고 한 뒷공간 커버 다 처리해주는 시스템인데
응. 그 오프사이드가 없잖아. 거의 포기하는 버리는 거잖아.
오프사이드가 거의 힘들죠.
어.
포기하고 라인도 안 올리고 거의 그렇게 하는 시스템이죠. 현대 축구에서는 잘 쓰지 않는 시스템이긴 합니다.
자, 문제점 나왔죠. 자, 수비 골킥 할 때, 수비할 때 한 명이 헤딩 뜨면 한 명은 그 주위 사람은 어떻게 돼요?
뒤로 쳐줘야지.
뒤로 쳐지는 거를 커버가 준비해야 되죠.
응.
네, 이거 한번 보세요. 지금 두 명 겹쳤죠.
응.
막 이게 흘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이 공간. 이 선수 있죠. 이건 어떻게 됐을까요?
뒤늦게 지금 따라가려고 하고 있네.
그쵸, 맞죠. 이거는 항상 수비들은 대화를 많이 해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. 이거는 한 명이 내 거라 하고 한 명이 쳐졌어야 돼, 미리. 그렇죠. 이렇게 하고 한 명은 쳐졌어야 돼요. 자, 이거 좀 좋았던 장면인데요. 잘 보세요. 자, 오픈됐죠?
응.
자, 이분이 지금 뛰죠?
응.
자, 공 이분한테 갈 거예요.
응.
자, 볼과 가장 가까운 사람 뭐랬어요, 제가?
아빠.
네, 볼이랑 가장 가까운 사람은 공한테 압박이죠.
응.
자, 근데 지금 커버 잘 들어갔죠?
어.
자, 근데 이쪽 분 커버 좀 아쉽죠? 지금 여기가 아니고 어디 있어야겠어요?
좀 더 밑에.
좀 더 앞쪽에 왔어야 돼요. 왜 앞쪽으로 왔어야 될까요? 막 이 사람 여기 사이에 돌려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공간 먹히는 거죠. 그리고 이 왼쪽 백 분은 위치 어디로 가야 될까요?
더 가운데로.
예, 안쪽으로 가야 돼요. 공이 사이드에 있으면 자기 맨투가 여기 있다고 맨투맨 하는 건 옛날 축구 방식이에요. 공이 사이드 가면 다 사이드 쪽으로 가야 돼요, 공이. 이거 안 된다.
안 된다고?
다시 이거 보세요. 자, 공 침수됐죠?
어.
자, 이번에 공 침수됐죠?
어.
자, 가까운 사람 아까 제가 뭐랬어요?
아빠.
압박이랬죠? 그럼 이 커버는 다 누가 들어가요?
풀백 가야지.
맞죠? 만약 이런 상황이 지금 커버 지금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.
어.
지금 이럴 때는 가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
안 가야지.
이럴 땐 안 가야 돼요. 이럴 땐 지연이에요. 지금 볼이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 압박은 맞는데 이분이 후린 상태죠. 이럴 때는 갔으면 안 됐어요. 지연이에요. 보세요. 만약 이분 뚫혔으면 그대로 이 공간이 먹히는 거예요. 맞죠? 이게 정답이 없다는 게 상황에 따라 또 달라져요. 이게 볼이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 압박인데 지금 상황이 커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없죠.
음,
보세요. 지금 마지막이죠. 지금 뒤에 오른쪽 백분, 왼쪽 백분, 오른쪽 백분. 지금 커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죠.
음, 음.
근데 공이 침투됐죠. 압박을 갔으면 안 됐죠. 맞죠? 이게 잘못해서 뚫혀버리면 그냥 그대로 이 공간을 먹히고 지금 이분도 지금 프리인 상태죠.
같이 다 올라가면 또 옵사이드 아니야?
그렇죠. 근데
무리입니까?
지금 옵사이드 쓸 지금 예, 그것도 좀 안 돼 있고.
마음이 없었지.
예.
또 결론은 또 압박 성공했으니까.
네, 일단 뭐, 예, 일단 뭐 압박해도 안 될 상황일 때 압박해서 공 뺏은 거면 잘 된 거면 잘한 거니까.
그래서 정답이 없는 건가?